영화의 전당이 생김으로써 부산국제영화제가 좀 더 튼튼해진 반면에 부작용들도 많이 생기고 있다고요?
네. 네, 영화의 전당이 영화 관객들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큰 건물을 유지하기 위한 경비나 비용들의 관계 때문에 영화의 전당으로서만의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부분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영화의 전당이 있음으로써 영화제가 해운대 지역으로 완전히 정착하게 됐다는 점입니다. 특정 지역만 부각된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보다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네, 그렇군요.
당연히 제일 아쉬운 지점은 부산의 지역의 독립영화들 또는 지역의 독립영화인들이 꼭 독립영화인이 아니더라도 좀 더 넓은 차원에서 지역에서 활동하는 어떤 영화 창작 인력들이나 그다음에 또 스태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부산영화제와 좀 협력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어떤 창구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런 어떤 물꼬들이 아직 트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많이 달라진 거는 작년부터 영화의 전당 시대가 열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객 입장 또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설이나 이런 게 좋아졌다고 느껴요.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그러지 않아도 아까도 뭐 심사위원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몇 년 전에 오셨던 외국 게스트들이 시설은 좋아졌으나 예전에 남포동 시절에 있었던 어떤 그 좀 이렇게 특색 있는 공간이나 그런 게 좀 없다. 여기 너무 이제 현대적인 건물 안에서만 우리가 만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좀 사람 냄새가 좀 덜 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은 좀 하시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glocality라고, 그러니까 지역에 기반한 어떤 창작성이 있는 영화들도 좀 더 많이 소개하고 또 지역 독립 영화인들하고 조금 더 이제 소통을 넓힐 수 있는 창구를 만드는 게 결국은 비프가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조금 신경을 더 써야 되지 않나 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느덧 18살 생일을 맞은 부산국제영화제. 해마다 열리면서 위상이 조금씩 커진 건 있지만요. 더불어 아쉬운 부분에 대한 의견도 빠지지 않고 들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부산국제영화제는 그릇이 좀 더 커져서 앞서 나왔던 아쉬운 점들을 보완하고 그만큼 더 많은 것을 담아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엄희 리포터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